오늘 여기에 나온 모든 분들과 유튜브로 접속하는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 오늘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는 일 절에 예수님께서 갈릴리를 떠나서 유대 지경으로 가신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수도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런 그 길을 가는 도중에 네 종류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이 절의 큰 무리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병을 고쳐달라고 다가왔습니다. 두 번째는 삼 절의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고 넘어뜨리기 위하여 계속 계속 어려운 질문을 예수님께 던지고 있습니다. 이혼의 문제입니다. 세 번째는 십삼 절에 어린 아이를 데리고 나온 부모들입니다. 자신의 아이에게 예수님께서 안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하여 데려왔습니다. 네 번째는 십육 절에 무슨 선한 일을 행하여야 영생을 얻을지 물으러 온 부자 청년입니다. 각자 다른 목적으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께 찾아와서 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최선의 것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병 고침을 원하는 자들에게는 병을 고쳐 주셨습니다. 질문을 가지고 온 바리새인들에게는 올바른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기도받기 원하는 아이를 데려온 부모들에게는 아이들에게 안수 기도를 해 주셨습니다. 영생의 문제를 풀고 싶은 부자 청년에게는 나를 따르라고 영생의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네 종류의 사람에 대해서 먼저 잠시 살펴보고 그리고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본론으로 들어가 보자 합니다. 첫 번째, 큰 무리입니다. 예수님께 나와서 이들은 질병을 고쳐달라고, 육신의 병을 고쳐달라고 찾아왔습니다. 우리들 중에서 어떤 신앙심 강하신 분들은 육신을 조금 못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 것을 보는 것 같습니다. 소중히 여기지 않는 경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몸의 문제, 우리 육신의 문제, 이 땅에서의 그 문제를 가장 중요한 문제로 여깁니다. 무엇을 먹을지, 어떻게 살지, 무엇을 입을지, 내 몸의 병은 어떻게 고쳐야 될지, 우리가 살아나가는 이 육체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관심이 많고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반대로 또 너무 신앙심이 강하신 분들은 아, 육신은 어떻게 돼도 뭐 좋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영적인 것에만 집중하는 경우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은 어, 우리에게 너희 몸이 썩어질 그러한 몸이니 소중히 여기지 말라 그렇게 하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도 예수님은 소중히 여겨주시고 질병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우리들은 이제 먼저 그 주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하늘의 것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당장 어렵고 힘든 이 육체의 문제를 우리 주님 앞에 내어 드릴 때 주님은 그 문제를 무시하지 않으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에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육신에도 관심이 있으시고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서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람은 바리새인입니다. 이들이 가지고 온 문제는 이혼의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문제의 핵심을 꿰뚫고 성경으로 답변을 해 주십니다. 앞에 사람들은 건강을 원해서 왔지만 이들은 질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 목적도 사실은 좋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쓰러뜨릴 수 있을까? 이 문제를 통해서 걸고 넘어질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온 것이지요. 이들이 가져온 이혼의 문제는 사실 사회적으로 아주 예민한 그런 민감한 문제였습니다. 당시 사회는 지금도 그럴지 모르지만 이혼을 쉽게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물은 것이죠. 어떤 이유가 있으면 이혼할 수 있습니까? 남자가 경제력이 없으면 버리고 도망가도 됩니까? 여자가 못생겼으면 어, 이혼하고 버려도 됩니까? 뭐 이혼 사유 중에 일 번은 그것이죠. 성격 차이. 성격이 차이 나면 이혼해도 됩니까? 오늘날과 같은 그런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간 것입니다. 뭐 어떤 이유로 우리가 이혼하면 됩니까? 그렇게 예수님께 가져간 것이죠. 사회적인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답변해 주셨냐면 성경으로 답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의 그 말씀을 통하여 이혼에 대한 질문에 결혼의 원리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결혼의 원래 제도에는 어, 이혼이 없다. 한 몸이 되는 것이다. 그러자 바리새인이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왜 모세는 이혼 증서 써주라고 했는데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것은 약한 여자를 보호해 주기 위해서다. 그 당시에 사람들은 함부로 어, 여자와 이혼하고 버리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서 여자를 보호해 주고 그렇게 이혼하도록, 정이혼하려면 그렇게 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넘어뜨리려는 시험의 문제, 이혼의 문제를 말씀으로 풀어내 주시고 그들을 대했습니다. 세 번째 사람들은 자기 아이들에게 예수님이 축복 기도해 주시길, 안수 기도해 주시길 원하며 찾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몰려오니까 제자들이 사람들을 정돈하는데 아이들까지 오니까 예수, 아, 제자들이 아이들은 저리 가라 뭐 이렇게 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라고 오히려 제자들을 꾸짖으시면서 애들을 가까이 오게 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에게 안수 기도해 주시면서 천국은 이런 사람의 것이다 라고 해주십니다. 부모들은 어떻게 합니까? 부모들은 아이들이 잘 되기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것은 매우 정상적인 것이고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자녀를 위한 기도는 소중합니다. 그리고 또 기도도 소중하지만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던 어머니와 아버지의 그 모습이 자녀들에게 신앙으로 전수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사람은 부자 청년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어려서부터 신앙교육을 잘 받아서 율법의 말씀을 다 잘 지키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핵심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영생의 질문을 던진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이 다시 반문하며 계명을 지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 그러자 또 이 사람은 저는 이 모든 것을 잘 지켜왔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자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 어, 아직 무엇이 부족합니까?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던졌죠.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충격적인 말씀을 한 겁니다.
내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뭐라고요? 부자 청년이었던 것입니다. 재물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걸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 주는 게 어려워서 제일 중요한 것을 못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근심하고 그냥 돌아갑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 영생의 길인 줄 믿습니다. 이런 네 가지 종류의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어, 제가 근데 본격적으로 드리려는 말씀은 바로 어, 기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 영성신학에서는 예수님 앞에 사람들이 나아가서 말을 했는 이 성경의 내용들은 기도로 볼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이 사람들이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문제로 예수님 앞에 나아가지만 예수님께 말을 걸고 예수님께 뭔가 해달라고 했다는 이 모든 것이 뭐라고요? 기도라는 것이에요. 기도. 어떤 사람은 몸이 아파서 제 육신을 고쳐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러 나오고, 어떤 사람은 따지러 나오고, 어떤 사람은 자녀들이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잘 되게 해주세요, 자녀를 위하여 축복하며 기도하는 어, 그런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 내가 어떻게 해야 잘 할 수 있습니까? 자랑도 했다가 뭐 그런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기도들이 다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기도라도 좋습니다. 기도를 하면 예수님은 가장 최선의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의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 전체 맥락에서 보면 이 사람들은 그런데 왜 예수님께는 관심이 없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갈릴리를 떠나 유대 지경에 들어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 십육 장 이후로는 내가 이제 고난을 받고 죽고 다시 살아난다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을 계속 계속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오늘 이 십구 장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입니다. 뭐하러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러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데 우리들은 뭐라고 예수님께 얘기합니까? 예수님, 병 좀 고쳐주세요. 예수님, 저희 아들 잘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런 질문은 어떤가요? 뭐 이렇게 예수님께 여러 가지로 질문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도 그렇게 했지만 아무도 뭘 했다, 뭘 하지 않았다고요? 예수님, 어디 가십니까?
예수님, 요즘 좀 어떠세요? 예수님 뭐 필요하시진 않으세요? 예수님 어떤 마음이세요? 아무도 예수님이 가는 이 길에서 예수님이 어디로 가는지 궁금해하지 않고 어떤 마음인지 궁금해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기도할 때 예수님 고쳐주세요, 예수님 자녀들 잘 되게 해주세요, 이런 여러 가지 우리의 것들을 기도하지만 때로는 예수님은 뭐 필요한 거 없으십니까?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신 길은 무슨 길입니까? 십자가의 길. 우리가 그 예수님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은 뭘 원하실까? 한번 물어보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폴란드 작가 헨리크라는 사람은 소설 코어바디스를 썼습니다. 이 소설은 어, 십구 세기 말에 써져서 천구백오 년에 노벨 문학상까지 받은 작품입니다. 그 당시에 러시아로부터 박해받는 폴란드 민족에게 소망을 주었던 그런 소설입니다. 이 소설의 내용은 일 세기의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다룬 내용인데 박해받고 있던 기독교인들의 삶을 다룹니다. 코바디스는, Quo vadis Domine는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 소설의 에피스, 마지막 부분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제 나이가 많아서 그, 어, 활동을 어려운, 어, 좀 연로한 그 베드로가 로마에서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핍박이 너무 심해지니까 로마를 탈출하는 게 나옵니다. 이제 로마를 탈출해서 그 길에서 이제 가려고, 어, 하는데 그때 한 빛을 보고 한 환상을 보는 것입니다. 뭐냐면 바로 십자가를 지고 로마 방향으로 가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리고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Quo vadis Domine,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나는 네가 버리고 온 로마로 간다. 그리고 다시 그곳에서 십자가에 달리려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길을 바꿔서 다시 로마로 갔다는 것이 소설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에 대해서 궁금하시지는 않습니까?
예수님, 지금 어디로 가십니까? 예수님, 뭐가 혹시 필요하십니까? 예수님, 무엇을 해드리면 좋겠습니까? 우리가 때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위하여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백삼십사 장에 보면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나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라는 그 찬양인데, 제가 그 가사가 바뀌기 전, 바뀌기 전 통일 찬송가 버전으로 일 절 이 절을 잠깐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 어느 바닷가 거닐 때 그 갈릴리 오신 이 따르는 많은 무리를 보았네. 나 그때 확실히 소경이 눈을 뜨는 것을 보았네. 그 갈릴리 오신이 능력이 나를 놀라게 하였네. 그 동정의 눈빛과 음성을 나는 잊을 수 없겠네. 그 갈릴리 오신이 그때에 이 죄인을 향하여 못자국 난 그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면서 하신 말, 네 죄를 인함이라 하실 때 나의 죄짐이 풀렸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하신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고쳐주고 말씀을 가르치고 천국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이제 그 갈릴리를 활동하시던 곳을 떠나서 유대로 가시고 이제 궁극적으로 예루살렘으로 가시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예루살렘은 예수님이 십자가 재판을 받고 죽으시는 곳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길이 어떤 길인지 알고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어떤 취급을 받을지 알고 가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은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이렇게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들을 따로 데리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을 향하여 분노하여 손가락, 손가락질할 그 사람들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칠 그 사람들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예수님을 위한 그러한 기도도 포함되기 원합니다. 예수님께 대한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 어디로 가십니까? 무엇을 원하십니까?를 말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천십오 년에 두란노에서 나의 하루라는 책이 편찬되었습니다. 이 책은 하용조 목사님이 스물세 살에 쓴 실제 일기를 모아서 낸 그러한 책입니다. 하용조 목사님은 천구백육십육 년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전하러 다니는 그 선교단체 훈련을 받아서 여러 활동을 했습니다. 젊을 때. 그런데 천구백육십구 년에 그만 결핵에 걸려서, 폐병에 걸려서 외딴 곳에서 병원에 갇혀 있게 됩니다. 그때 쓴 일기가 바로 나의 하루입니다. 너무나 약해진 몸으로 병실에 누워 있는데 그분이 쓴 일기의 내용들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같은 병실에 있는 환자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할까 고민이라는 거예요. 한창 일할 수 있는 그 젊은 나이에 스물세 살의 하용조 목사님은 침대에서 누운 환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꿈꾸는 것을 멈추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절망의 때에, 두려움이 가득할 때에 오히려 내가 어, 세울 그 교회에서 사람들을 선교사로 보내고 그 선교사를 보내기 위하여 사람들이 모이는 그러한 비전을 꿈꿨던 것입니다. 그것이 온누리 교회의 비전이 되고 결국 온누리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어, 하용조 목사님은 어, 세우신 그 비전 중에 하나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그렇게 그 새가족 등록하면 비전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 교회 비전은 이천만입니다. 이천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고 일만 명의 평신도 사역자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 숫자가 커지니까 또 비전을 바꿔서 Acts 이십구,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쓰는 게 우리 교회 비전입니다 라고 하면서 계속 계속 그렇게 비전을 제시했었습니다. 여러분, 이 청년 하용조는 폐병으로 아픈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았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삶으로 인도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어떤 상황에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도 예수님을 위하여 먼저 기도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기도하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을 생각할 수 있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관심 두신 그곳에 나도 함께 관심을 두며 기도하며 같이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